엄마 혹시 감기약이나 독감 주사 맞고 바로 타이레놀 드세요? 아무도 말해주지 않는 타이레놀의 충격적인 진실 아세요? 전 세계가 뒤집힌 트럼프 대통령의 경고, 그 진짜 이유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백신 효과를 20%나 떨어뜨립니다. 백신은 우리 몸의 면역 반응을 일으켜 항체를 만드는데 타이레놀 성분이 이 면역 반응을 억제해요. 두 번째, 술과 같이 먹으면 간이 망가집니다. 타이레놀과 술 모두 간에서 해독되는데 둘이 만나면 간에 치명적인 독성 물질이 생겨 급성 간부전까지 올 수 있어요. 세 번째, 무심코 지나치는 부작용이 있다. 과다 복용은 간 손상은 물론 신장 기능 저하, 피부 발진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의사도 말해주지 않는 이 충격적인 비밀을 모르고 계셨다면 정말 위험해요. 더 자세한 내용과 약 없이 통증 줄이는 꿀팁은 전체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